이번 전시는 신념의 모양이라는 주제의 연구 과정 중 만들어진 찬장 형태의 조각 시리즈로 설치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신념과 누군가의 신념이 만나는 부분에 관심을 가져왔었고 그 신념의 시작점이 어디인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작점 중 하나로 가족들 간의 식사를 생각했습니다. 식사 자리를 통해 신념의 형식을 만들고 새롭게 만들어진 형식은 기존의 것을 대체합니다. 기존의 찬장 시리즈를 연장하는 이번 작품은 텍스자 시리즈의 작동 방식을 따릅니다. 신념을 세우다라는 텍스트를 이용하여 회전축과 각도를 달리하여 수많은 신념의 덩어리를 만들었습니다. 이것들은 상황에 따라 신념을 뿌려주는 양념통으로, 때론 식기로, 그리고 익숙한 입방체의 모양으로 형태와 질감이 달라집니다.